음, 이 화면은 메이커스 회원가입을 하고 난 이후에 처음으로 보게 되는 화면입니다. 먼저 설명을 드릴 것 같으면은 현재 이 화면을 보여줄 수 있는 어떤 프로젝트, 어, 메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파일들이라든지 이미지를 관리할 수 있는 파일 매니저 화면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도움말들을 볼 수가 있는 지원, 그리고 그 내가 속한 그룹에 대해서, 어, 표시할 수 있는, 어, 부분, 그리고 용량이 현재 내가 이 프로젝트에서 쓰고 있는 용량을 이렇게, 어, 표시가 됩니다. 그리고 내 개인정보에 대해서, 어, 수정이라든지 현재 어떤 결제 내역을 볼 수 있는, 그 선택할 수 있는 어떤 부분 메뉴가 있습니다. 그리고 좌측에 보이는 이 부분은, 어, 현재 내가 그 프로젝트를 만든, 어떤 새로운 프로젝트 만들려고 할 때 쓰는 새로운 프로젝트 버튼과 그 밑에 어떤 그 폴더, 그러니까 프로젝트가 속한 폴더를 관리할 수 있는 화면이 있습니다. 이 중앙에 보이는 화면은, 어, 프로젝트들을 관리할 수 있는 화면입니다. 검색도 가능하고요. 현재, 어, 이 필터들을 이용해서 내가 원하는 프로젝트를 보실 수도 있습니다. 어, 지금 현재는 아무것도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비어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럼 먼저 새로운 프로젝트를 한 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좌측에 있는 새로운 프로젝트 버튼을 클릭을 하시고요. 아, 만들 프로젝트를, 어, 선택을 합니다. 아, 프로젝트는 제가 Amazing Spider-Man이라고 입력을 하겠습니다. 그럼 새로운 프로젝트가 하나 생성이 됐습니다. 아, 이 프로젝트에 대해서 다시 설명해 드릴 것 같으면은, 프로젝트라는 것은, 어, 홈페이지라든지 명함이라든지 아니면 피디에프 문서 등, 어, 큐알코드와 관련해서, 어, 모바일 홈페이지를 만들어낼 수 있는 어떤 그런 하나의 어떤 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래서 이 프로젝트가 완료, 그 생성이, 최초로 생성이 됐을 때 보이는 화면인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영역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것 같으면은, 서비스 정보는, 어, 내가 지금 이 프로젝트가 새로운 유알엘을 입력을 한다든지 했을 때 그 유알엘 정보가 나온 부분이 있고요. 그 서비스 기간을 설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일 년에서, 어, 일 년 단위로도 할 수가 있고 개월, 월 단위로도 이렇게 설정을 할 수가 있고요. 어, 생성하고 마지막으로 수정했던 날짜가 나옵니다. 어, 방문자 보고서 상세 보기를 보실 것 같으면은, 어, 이 프로젝트 큐알코드를 스캔을 하거나 안 그러면 모바일 홈페이지에 방문을 했던, 어, 분들의 어떤 방문 기록이 상세 보기에서 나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메모는 이 서비스 정보에 대해서 메모를 남길 경우에는 메모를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고객 정보 같은 경우에는 어, 이 프로젝트를 의뢰했던 그런 고객들에 대한 정보를 어, 이곳에 어, 남길 수가 있습니다. 하단에 보시면 큐알코드 영역이 나오는데요. 이 큐알코드 같은 경우에는 어, 프로젝트가 새로 생성이 됐을 때 두 가지의 큐알코드가 어, 기본적으로 생성이 됩니다. 보시면은 이 현재 기본으로 나오는 큐알코드의 가장 일반적인 큐알코드입니다. 그리고 어, 우측에 나오는 이 큐알코드는 어, 보시면은 조금 좌측에 나오는 것에 비해서 어, 셀 수가 작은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확인을 하실 수 있냐면은 일일이 하나씩 셀을 이렇게 어, 세어 봐 가지고 어떻게 그 셀 수를 확인 또 할 수가 있겠지만, 어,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차이점은 일단 그 좌측에 나온 셀 수는 이 부분, 이 사각형 영역인데 반해서 우측에는 이 부분에 그, 아, 작은 그 사각형, 사각형 영역이 없습니다. 아, 차이점은 이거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상당히 많이 쓰이는 큐알코드고요. 우측에 나온 것은, 어, 큐알코드 중에서 가장 작은 크기, 작은 크기로, 어, 제작이 가능한 큐알코드입니다. 어, 저희들이 테스트를 해봤을 때 약 가로 세로 칠 밀리미터 정도까지는 인식이 가능한 크기의 큐알코드를 만들, 어, 인쇄할 수가 있는 부-, 어, 그런 거고요. 이 큐알코드와 이 큐알코드는 동일한 큐알코드입니다. 이걸 찍든지 이걸 찍든지 간에 상관없이 동일한 곳으로 이동시키는 어떤 그런 큐알코드입니다. 새로운 큐알코드를 만들고 싶으면은, 어, 우측에 보시면 이 새로운 큐알코드가 있습니다. 이 클릭을 하셔서 새로운 큐알코드를 만드실 수가 있고요. 밑에 보면은 아직 그 페이지는 없지만 페이지 영역이 있습니다. 페이지 영역을 보시면은 활성화된 페이지와 휴면 페이지가 있습니다. 어, 이건 무엇이냐면은요, 어, 활성화된 페이지는 현재 위에 큐알코드를 찍거나 아니면은 그 유알엘을 입력해서 어, 모바일 홈페이지로 들어왔을 때 보여지는 어떤, 어, 페이지입니다. 이때 휴면 페이지는, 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활성화된 페이지에서 직접 수정을 하, 하기가 좀 곤란할 때가 있습니다. 현재 서비스가 되고 있는 모바일 홈페이지 같은 경우에는, 어, 그 서비스 중인 상태에서 바로, 어, 수정하기 힘들기 때문에, 어, 복제본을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나중에 보-, 어, 다시 설명을 드리겠는데요. 이 복제본을 만들게 되면 휴면 페이지 상에서 복제본이 생기고요. 이 복제본을 수정을 해서, 어, 수정이 완료된 이후에 다시 활성화를 시키면은 이 활성화된 페이지가 다시 위에 있는 활성화 페이지 영역에 들어가고요. 그리고 여기 있던, 어, 기존에 있던 그 페이지는 아래로 다시 내려오게 되어 있습니다.
휴면 페이지 개수는 어, 개수 상관이 없이 여러 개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큐알 그 페이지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는데 어, 그 상관없이 페이지 종류에 상관없이 여러 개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새로운 큐알코드를 만들어도 어, 아, 새로운 모바일 홈페이지를 만들어도 휴면 페이지에 생성이 되게 됐습니다. 어, 그럼 지금부터 어, 새로운 큐알코드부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부분 새로운 큐알코드 선택을 하시면은 어, 기본적으로 템플릿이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그 중에서 원하는 음, 템플릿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요. 만약에 이 부분을 가지고 내가 큐알코드를 만들겠다면 선택을 하시면은 이걸 바로 쓰실 수가 있는 거고요. 여기에 약간의 수정을 하겠다 하면은 편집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편집 버튼을 눌러서 편집 화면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기 보시면은 어, 제가 편집 화면으로 들어왔는데요. 기본적으로 설명을 드리면은 어, 테두리 색상을 변경을 하실 수가 있고요. 지금 이 테두리를 까만색으로 되어 있는 걸 제가 어, 이 색상으로 어, 자, 변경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큐알코드 색상이 있는데요. 이 지금 보시면 큐알코드 색상도 삼삼삼삼삼삼 색으로 되어 있는데 이거를 어, 제가 이 조금 어, 붉은색 계통으로 제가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 보시면은 어, 텍스트 로고 부분이 있는데요. 이 부분은 텍스트로 입력을 하든지 로고로 만들든지, 로고 같은 경우에는 제이피지라든지 피엔지 파일을 이용해서 입력할 수 있습니다. 에스브이지로도 만들, 그, 쓸 수가 있는데요. 이 에스브이지라는 것은 어, Scalable Vector Graphic 방식의 어, 포맷이고요. 그러니까 어, 예를 들어서 일러스트 같은, 같이 확대를 해도 어, 그 깨지지 않는 이미지 형식의 어떤 그런 파일입니다. 일러스트레이터에서도 에스브이지 포맷으로 어, 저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만약에 이 큐알코드를 크게 확대를 해서 어, 인쇄를 하고 싶은 경우에는 에스브이지 포맷으로 이미지를 찾아서 넣는 것이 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 밑에 뭐 텍스트 영역, 로고 영역, 텍스트 로고 영역이 있는데 이 부분은 지금 보시면은 이 영역입니다. 이 영역에 대해서 어, 수정하고자 할 때 다른 어떤 이미지라든지 아니면은 텍스트를 입력을 하고자 할 때 어, 이 부분에서 수정을 하시면 되는데, 되는데요. 제가 한 가지 어, 테스트로 어, 제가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라고 입력을 하면은 이 부분에 안녕하세요 라는 글자가 들어가게 되죠. 이거를 저희 회사 이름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주코아 기술로 입력을 하면은 다시 바뀐 걸 보실 수가 있고요. 크기 조정도 가능합니다. Shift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어, 이동을 하시면은 이렇게 비율이 유지된 상태에서 어, 크기 조정이 가능하고요. 만약에 Shift 버튼을 뗀 상태에서는 자기가 원하는 스케일, 가로 세로 비율을 조정해 가면서 이렇게 크기 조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거를 조금 기울기를 조정하겠다 할 때는 우측에 있는 이 버튼을 클릭을 하셔서 드래그를 하시면은 원하는 스케일로, 아, 원하는 각도로 이렇게 기울여, 기울여서 하실 수도 있고요. 폰트가 저희들이 제공되는 폰트는 나눔 서체입니다. 기본적으로 나눔 서체는 어, 무료 서체이기 때문에 누구나 저작권 상관없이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코아 기술 같은 경우, 경우에 제가 고딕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나눔 고딕입니다. 나눔 고딕을 이렇게 이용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고딕 볼드를 이용하시면은 상호 같은 경우에는 보통 볼드를 많이 이용을 하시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서 그 텍스트를 입력해서 원하는 위치에 그 원하는 내용을 넣으실 수가 있고요. 이거 역시 컬러를 변경시킬 수 있습니다. 아, 예를 들어서 제가 파란색을 선택해서 넣는다고 하면은 이렇게 큐알코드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최종적으로 저장을 하고 싶을 때에는 저장 완료 버튼을 클릭을 하시고요. 그러면은 잠시 후에 이 영역에 큐알코드가 생성이 됩니다. 아, 이렇게 보시면은 생성된 큐알코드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페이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가 새로운 페이지를 만들 때는 좌측에서 이렇게 우측을 선택해서 여기서 바로 어, 페이지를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요. 어, 그렇지 않고 새로운 페이지 버튼을 클릭을 하실 때는 원하는 형태의 페이지를 어, 이렇게 선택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어, 저희들 그 메이커스에서 현재 어, 제공되는 페이지 종류로는 웹 빌더가 있고요. 웹 빌더는 어떤 고, 고급스러운 모바일 홈페이지, 어, 여러 장의 페이지가 들어간 그런 모바일 홈페이지 만들고자 할 때 웹 빌더를 이용을 하시면 편합니다.
Web Builder Simple은 뭐냐면 일반적인 간단한 데이터 입력만으로도 어, 홈페이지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어, 기능이 제공이 되는데요. 이렇게 간단한 홈페이지를 만들고자 할 때는 어, Web Builder Simple을 이용하시면 되고요. 모바일 명함은 이거 역시도 간단하게 텍스트라든지 어, 이미지라든지 이런 것 선택해서 간단하게 빨리 모바일 명함을 만들고자 할 때는 모바일 명함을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어, 모바일 명함 만드실 때 웹 빌더를 이용해서 만들어도 됩니다. 그러면 어, 개인의 명함을 훨씬 더 다채롭게 이렇게 만들 수가 있겠죠. 문서 첨부라는 거는 어, 피디에프 문서를 첨부를 보통 하는데요. 어, 그거는 저 스마트폰이라든지 스마트 기기에서는 대부분 피디에프 문서를 그 바로 볼 수가 있기 때문에 피디에프 문서를 보통 입력한, 그 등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피디에프 문서를 등록을 하면 큐알코드를 찍었을 때 피디에프를 바로 스마트 기기에서 어, 보실 수 있게끔 그렇게 그런 기능이 제공합니다. 이건 보통 어떨 때 많이 이용을 하냐면, 예를 들어서 어, 세미나라든지 어, 어떤 보고가 있을 때 우리 보통 그 자료를 이렇게 인쇄된 자료를 나눠 주지 않습니까? 근데 이 인쇄된 자료를 가지고 그 위에다 메모를 해 놓으면은 나중에 그 메모를 확인하고 싶을 때 이 자료를, 자료가 책자가 어디 있는지 뭐 찾지 못해서 어, 책꽂이 꽂혀 있는 상태에서 활용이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랬을 때 요즘 뭐, 어, 그 갤럭시 노트라든지 아이패드라든지 이런 스마트 기기가 잘 나오기 때문에 그런 데서 이 큐알코드를 스캔을 하면은, 어, 그 피디에프 자료가 바로 그 스마트 기기로, 어, 이렇게 가져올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상에서 바로 필기를 하고 노트를 해서 스마트 기기에서 모든 이 문서들을 이렇게 저장하고 관리할 수 있게끔 하는 그 기능을 이용한다면은 보다 편리하게, 어, 스마트한 세상을 누릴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저희들이 이 기능을 넣어 두었습니다. 링크 유알엘 같은 경우에는, 어, 그 이미 홈페이지가 있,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모바일 홈페이지가 있는 경우가 있으면은 거기에 대해서 큐알코드만, 어, 생성을 하겠다 하는 경우에는 이 링크 유알엘을 이용해서, 어, 홈페이지 주소만 이렇게 입력을 해주면은 그쪽으로 갈 수 있는 큐알코드를 사-, 그 생성을 하고 바로 그쪽으로 이동시킬 수 있, 있게끔 하는 기능입니다. 이런 것들도, 어, 자주 쓰이는 기능들이기 때문에, 어, 이용을, 이용을 하시면은 편리하실 것 같습니다.